자, 11번 실수 x에 대해서 두 조건 p가 있는데 p가 절대값 x-1이 3보다 작고 q는 a-1에서 b 더하기 2 사이일 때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니까 p가 중요하다, 그치? 하사를 날리고 따라서 누가 커? q가 크게 되겠지. 이해됩니까? 자, 그럼 p를 풀 건데 절대값 어떻게 풀대? 그렇지? 절대값은 작다는 사이로 이렇게 풀었지. 기억이 나야 된다. <laughs> 안 나는 사람들 1학기 거 보거나 나한테 직접 물어봐. 그래서 양쪽에 1을 더하면 자, P값 범위는 이렇게 돼. 그래서 P가 쉬우니까 P부터 그릴게. P가 마이너스 2에서 4 사이고, 자, 누가 커야 돼? Q가 커야 되거든. 그럼 Q는 여기 있어야 되겠네. 요렇게. Q가 커야 되니까 여기 색칠되고, 왜 는이 들어갔으니까 요 자리가 A 빼기 1, 요 자리가 B 더하기 2. 따라서 A 빼기 1이 마이너스 2보다 작아야 되고 B 더하기 2는 4보다 커야 되네. 여기서 풀 수 있는 거 우리 뭐? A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1보다 작고 넘어가면 B가 2보다 크고. 근데 문제는 는이 들어간지를 봐야 되는데, 마이너스 A에다 마이너스 1을 넣고 B에다 2를 넣을 거야. 답이 되는지 확인할 거야. A, 자, 지금 P가 마이너스 2에서 4 사이고, 자, 이쪽이 커야 된다. 지금 마이너스 1을 넣을 거야. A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고, 요거 요렇게 되고, B에다가 2를 넣을 거야. 아, 여기 는 들어왔어? 응. 2를 넣을 거고. 자, 요 4가 문제가 되는데, 여기는 는이 없고 여기는 는이 있어. 근데 이쪽이 크대. 말이 돼, 안 돼? 되지. 그래서 여기 는이 들어가. 자, 이쪽 볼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문제가 되는데, 이쪽은 는이 없고 이쪽은 는이 있어. 는이 있지, 그치? 근데 이쪽이 크대. 큰 쪽에 는이 있으니까 답이 되지, 그것도. 그래서 이렇게 답이 돼. 괜찮아? 그래서 A에서 제일, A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기 때문에 제일 큰 값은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B는 2보다 커야 되거든? 3도 되고 4도 되고. 근데 제일 작은 거니까 2보다, B는 2가 되겠지, 그치? 두 개 더해랬으니까 정답은 1이 정답이 되게 됩니다. 자, 2번. 자, 실수 x에 대해서 두 조건 PQ가 있는데 P가 이거래. 자, 이거 아까 절대값 어떻게 푼다? 작다는 A에서 마이너스 A 사이고 양쪽에 1을 더하면 됩니다. 왜 이래 되는지 모르겠으면 나한테 직접 다시 물어봐. 자, 그러면 이것도 작다네 어떻게 풀까? Q도 x 더하기 1이 5에서 마이너스 5 사이고 양쪽에 1을 빼면 x에서 이렇게 되겠네. 얘가 q가 되게 되겠네. 근데 p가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니까 p가 중요하지. 필요 조건이니까 하사를 맞아야 될 거고 p가 q보다 커야 되겠네. 자, 그런데 우리가 그릴 수 있는 건 q니까 q부터 그릴게. 마이너스 6에서 4를 그리고, 난 P가 커야 되니까 요게 커야 되니까 요렇게 그려야 되겠지. 1 마이너스 A, 여기는 A 플러스 1. 괜찮습니까? P가 커야 되니까. 요쪽 풀면 1 빼기 A가 마이너스 6보다 작고, 요거 풀면 A 더하기 1이 4보다 크고, 요거 풀면 A 넘어가고 넘어가면 7보다 크고, 1 넘어가면 A가 3보다 크고 7보다 작고. 그러면 그래 보면 A가 3보다 크고 7보다 작으니까 A 값은 3에서 7까지다. 그치? 요거고. 자, 문제가 뭔가 하면 P가 지금 P가 커야 되지. 그치? P가 1 빼기 A, sorry, 여기 할게. P가 1 빼기 X, A, 지금 A 더하기 1이 P였다. 그치? 이게 P였다. 자, Q는 뭐였다? 마이너스 6에서 4 사이였다. 그치? 누가 커야 돼? P가 커야 됐다. 자, <clears throat> 자, 이제는 뭐가 문제인가 하면 3하고 7이 는이 들어간지가 안 들어간지가 중요하거든. 그래서 3을 넣을 거야. 답이 되는지 확인할 거야. 3을 넣어서 답이 되면 는을 넣으면 돼. 3을 넣었어. 마이너스 2는 문제가 안 되고 지금 4가 같으니까 문제가 되는데 둘 다 4가 없어. 둘 다 4가 없으니까 3을 넣어도 되겠지. 왜냐하면 여기도 4가 없으니까 이런 관계가 성립하겠지. 이번에 7을 넣을 거야. 7을 넣으면 이렇게 될 거고, 자, 마이너스 6에서 문제가 됐는데 얘도 마이너스 6이 안 들어갔고 여기도 안 들어갔어. 그럼 답이 되지, 그치? 그래서 여기 또 는이 들어가. 따라서 A는 3에서부터 7까지고 거기서 제일 작은 값은 3이 답이 되겠지. 그래서 정답은 1번.